자, 이제 백 미터 남자 초등부 결승전으로 떠나봅니다. 자, 이제부터는 초등부의 백 미터 결승전이 나란히 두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. 자, 오늘 안민준 선수, 또 이창규, 박윤승, 손주영, 장순민, 김윤규, 김우빈, 이주명 선수가 출전하는 결승전 남자 초등부의 백 미터입니다.
자, 오전에 예선전을 했습니다.
네.
각 시도에 두 명까지만 출전이 가능한 경기죠.
네.
예선을 해서 이렇게 여덟 명이 벌이는 결승전에 올라온 선수들입니다.
네.
전국의 팔 강들이죠.
네. 자, 서울 대표 오늘 이 손주영 선수의 모습이 잠깐 보였고요. 또 경기의 대표 또 박윤승 선수가 오늘 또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. 또 이백이십육 번 달고 있는 선수는 또 경기 대표 장순민 선수고요. 자, 이 초등부 이 백 미터 경기에서는 저희가 이 중계 방송을 할 때마다 새로운 얼굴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.
네, 누가 <laughs> 일 등 할 거라고 저는 초등부에서는 예상을 안 합니다.
네. <laughs> 네. 네.
대회 때마다 새로운 얼굴이 등장하거든요.
네.
아마 좋은 현상이죠. 아무래도 초등학교 때부터 독주를 하는 것보다는 많은 선수들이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 아주 좋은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네. 네.
자, 오늘은 또 어떤 새로운 얼굴이 나타날 것인가?
네. 자, 이제 남자 초등부 백 미터 결승전 이제 잠시 후에 펼쳐질 텐데요. 어, 이 레인에 나와 있는 선수입니다. 인천광역시 대표 안민준 선수가 오늘 이 레인에서 뜁니다. 삼 레인 서울 대표 이창규 선수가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. 어, 신장이 좋아 보입니다. 경기 대표 박윤승 선수는 오늘 사 레인에서 경기를 뜁니다. 오 레인 서울 대표 손주영 선수가 어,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. 육 레인 경기 대표 장순민 선수가 출전했습니다. 칠 레인에서는 충남 대표로 나와 있는 김윤규 선수가 달리겠습니다. 자, 팔 레인 울산 대표 김우빈 선수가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마지막 구 레인 충북 대표로 나오고 있는 이주명 선수가 출전하는 모습입니다.
자, 제일 중요한 것이 이 백 미터에서 제일 중요한 체력 요소가 순발력이거든요.
네. 네.
순발력은 말 그대로 순간적으로 폭발하는 힘을 순발력이라고 해요.
네.
어, 스타트의 반응 속도, 스타팅 블, 스타팅 블록에서 발을 떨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사부의 연결이 더 중요하거든요.
네. 네.
사부의 연결이 일 차적으로 잘 되고, 그 다음에 전력 질주로 들어가는 구간이 삼십 미터를 지나면서부터는요.
네.
이 삼십 미터 지난 지점까지를 스타트 구간이라고 하는데, 이걸 연결을 잘 해야 됩니다.
네. 네.
출발했습니다. 백 미터 남자 초등부 결승전. 오늘은 어떤 선수가 새로운 모습을 보일지.
자, 현재는 육 레인 장순민 선수가 앞서 보여요. 아, 또 역전을 합니다.
네. 아, 막상막하의 대결인데요.
자, 사 레인.
사 레인이 가장 빨랐습니다.
네.
오늘 박윤승 선수네요.
자,
기뻐하고 있습니다. 경기 대표로 출전한 박윤승 선수가 오늘 금메달을 목에 겁니다.
자, 십이 초 이오.
네.
기록도 비교적 좋은 편이거든요.
네.
자, 박윤승 선수는 올해 시즌에 메달이 없어요.
네.
자, 그런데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또 금메달을 차지하잖아요.
네.
이렇게 대회 때마다 이 초등학교 남자 선수들 특히 얼굴이 자꾸 바뀝니다.
그렇습니다.
바, 네.
뉴페이스가 계속 나와요.
박윤승 그리고 장순민, 이창규 전혀 올해 시즌에 메달이 한 번도 없던 선수들이에요.
네.
아, 그런데 또 새로운 얼굴이 이렇게 또 금운동이 나타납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네. 또 박윤승, 또 장순민, 이창규 아주 근소한 차이로 또 일, 이, 삼 위가 됐고요. 아주 좋은 그런 멋진 한 판을 보여줬습니다.
네, 스타트는 장순민 선수가 제일 빨랐는데, 자, 마지막에 역전을 시키고 있죠.
네. 네, 폭발적인 질주가 돋보였던 경기의 박윤승 선수였습니다. 오늘 금메달의 주인공이었습니다.